그 다음에 유도전동기 기동 방식. 뭐죠? Y델타 기동하고 뭐죠? 기동보상기. 그죠? Y델타 기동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동할 때는 Y로 기동을 하고 감전압 기동하는 거죠. 그죠? 전압이 루트 3분의 1로 줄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델타로 운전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Y 결선에서 델타 결선으로 이동할 때 어떻게 돼요? 과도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과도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스무스하게 넘어가도록 close 방식이 있고 오픈 방식이 있어요. 이것도 두 개죠. 그죠? 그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기동보상 방식은 이건 뭐예요? 그렇죠. 단권 변압기. 단권 변압기 영어로 뭐라고 해요?
Auto transformer.
그렇죠. auto transformer를 이용해서 감전압 기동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써놨어요. 여기 보면 적용 15에서 55kW까지 적용. 맞아요? 틀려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네.
맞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laughs> 이거는 건축주가 정하는 거예요. 100kW짜리를 직기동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변압기에 문제만 없으면. 효율도 높잖아요, 직기동이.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SH나 LH 보면 기동 방식에 따라 이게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LSH나 SH는. 그죠? 그래서 이게 꼭 이렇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